첫 번째, 너무 두꺼운 책은 필요 없어요. 적당한 책 한 권을 골라서, 인도네시아어 책 한 권을 골라서 그건 정독해주세요. 이름을 묻고 대답하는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날짜, 요일, 숫자와 같은 기본 개념들은 외워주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또 생각나는 꿀팁이 있어서 주문을 채팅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먼저 보내놓고 프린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우리가 보통 채팅은 강한데 말하는 게 조금 두렵기도 하고 틀릴까봐 또 상대방의 말을 못 알아들을까봐 걱정되기도 해서 사실 채팅이 우리가 더 강하거든요. 그래서 채팅으로는 이제 4장당 가격이라서 가 더 싸다 해서 제가 주문을 하긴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가서 저는 한 번 더 확인해요. 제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너가 아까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럼 이게 더 저렴한 거 맞지? 이렇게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나는 알고 있지만 그냥 가서 돈 주고 쌩 하고 물건 받아오는 게 아니라 아까 그렇게 채팅으로 했으니까 이걸 한 번 더 제 입으로 뱉어보는 거예요. 그걸 하러 갈 겁니다. 한번 찍어볼게요.
Di 5.000.
Oke. Bisa dipotong langsung?
Potong harganya jadi beda.
Berapa lagi?
Jadi 6, jadi 12.000.
Oh.
인니어를 빠른 시간 내에 잘하는 방법 또 하나 더 알려드리면 무조건 친구를 만드세요. 이거는 현지에 있는 분들에게 좀 더 유리한 방법이겠죠, 당연히. 근데 또 요새는 앱을 통해서 연락을 하는 경우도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다면 앱이나 또 통화를 할 수 있겠고요. 현지에 있다면 정말 친구를 안 만들 이유가 없어요. 이 친구라는 개념이 진짜 학교 뭐 친구 이렇게 가까운 친구의 개념이 아니라요. 내가 가볍게 하루에 5분이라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아기 엄마라면 학교에 친한 엄마를 한 명, 두 명 정도는 좀 사귀는 편이 생활을 하는데 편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근데 어떻게 사귀죠? 라는 얘기도 많아요. 그냥 가면 뭔가 그 사람들도 나를 피하는 것 같고 나도 먼저 선뜻 다가가서 이렇게 인사를 하기 어려운 타입이다. 그럴 때는 일단 용기가 필요해요. 왜냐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 저희가 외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이렇게 말을 걸고 하면 싫다고 내색을 할 사람은 정말 거의 없어요. 학교에 가서 보면 이 나라는 특히 유모, 식모 문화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학교에 데려다주는 엄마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데려다주는 엄마들은 또 계속 데려다주거든요. 그 말인즉슨 좀 더 학교에 관심이 많은 경우도 있을 테고 좀 더 아이의 학교 생활에 좀 더 활발하게 참여를 하지 않나. 그러면 이렇게 자주 보는 얼굴들이 있잖아요. 그럼 처음에 눈인사를 조금 하다가 말을 살짝 걸어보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같이 얘기를 할 때 굉장히 흥미롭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주제들이 너무 많아요, 요새는.
재밌는 드라마도 많지, 영화도 많지, 예능도 많지, 또 얼마 전에 K-팝 데몬 헌터스로 대박이 났죠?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주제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얘기를 조금만 시작하다 보면 시간이 훅 가 있어요. 영어로든 한국어를 섞든 제스처를 섞든 상관없어요. 어쨌든 인니어를 조금이라도 사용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엄마가 아니라면 그냥 가끔 카페, 제가 생각하는 인도네시아의 그 바리스타 친구들은 한국보다는 훨씬 말도 많이 하고 수다스럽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다 라는 걸 알고 눈이 반짝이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친구들이랑 그냥 수다를 떠는 거예요. 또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어디를 가든 한 번 더, 한마디 더 해볼 생각을 해보는 거죠.
Ah, ini saus ya?
Iya.
Kayaknya ini deh. Ya.
Mau level berapa ya, Bu?
3.
Mau duduk di atas atau di bawah, Kak?
Di atas masih kosong ya?
Di atas ada beberapa yang kosong.
Oke, nanti saya coba lihat dulu.
제가 지금까지 총 13차 자료 나눔을 했어요. 자료들을 매번 바탕으로 쇼츠를 만들긴 하는데 이 쇼츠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구체적인 설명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조금씩 이 브이로그 안에 보태보기로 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1차 자료거든요. 이렇게 자료를 받으신 분들은 아마 프린트를 하셨겠죠. 조금 설명이 필요한 부분만 조금 설명을 부연해 볼게요. Mending이라는 표현은 제 쇼츠에도 있어요. Mending 하면 뭐뭐 하는 편이 낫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표현은 lebih baik이에요. Lebih 더, baik 좋다. 이기 때문에 더 좋다 라는 표현으로 lebih baik 쓰셔도 되고 조금 더 구어체적인 표현이 바로 mending입니다. Saya tidak tahu, 이거는 정말 제가 수십 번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저희 아이들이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Aku nggak tahu, 매일매일 쓰는 표현입니다. 나 몰라 라는 표현이에요. Syukurlah, 이게 발음이 조금 어려워 보이죠? Syukurlah. 일반적으로 syukurlah 하면 잘 됐다 라는 표현으로 정말 많이 써요. Tumben, 이거는 그 영상에도 댓글이 많았을 만큼 tumben 하면 웬일이야? 라는 표현으로 또 이것도 단독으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syukurlah 또 단독으로 많이 쓰이고 tumben 이렇게 하면 웬일이래? 이렇게 해서 많이 쓰입니다. Ternyata 전에 쇼츠로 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ternyata 하면 알고 보니 라는 말이 제일 한국어로 적합하다고 생각해요.
Ternyata 알고 보니 ini enak, 이거 맛있네. 정말 쉬운 예문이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 음식을 안 시켜본 거예요. 왜? 맛이 없을 것 같아서. 근데 시켜보니까 어? 먹어보니까 괜찮네. Ternyata bagus ya. Ternyata oke ya. 어? 알고 보니 괜찮네. 라는 표현입니다. Sepertinya. Sepertinya 보다 더 구어체적인 표현이 바로 kayaknya죠. Kayaknya는 정말 하루 중에 거의 10번은 넘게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kayaknya 하면 아, 그런 것 같아. 이 sepertinya 도 단독으로 많이 쓰여요. 요 정도 좀 더 부연 설명을 처음으로 해봤는데요. 조금 더 도움이 되실까요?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더 다음 영상에는 보충을 해볼게요.